허준할매 건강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인사를 드려야겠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따뜻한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또 항상 격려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뿐인가요? 또 많은 지인들께 제 채널을 홍보해 주시고 알려주셨잖아요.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 1년이 채 안 되었는데 구독자가 30만 명에 돌파했습니다. 이것은 온전히 시청자 여러분들과 구독자님들께서 정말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독자 30만 명 돌파 감사 기념으로 몸 건강, 마음 건강, 돈 건강이라는 주제로 특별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을 간단히 소개드리겠습니다. 최주섭 신중년 마음연구소 소장님이십니다. 김윤노 KBS 예산국장님이십니다. 그리고 권성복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님 모셨습니다. 김신영 시인님이면서 교수님도 자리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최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대표적인 국민 건강 채널로 거듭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우선 최 박사님의 열정과 창의 그리고 도전 정신에 경의를 표하고요. 아울러 허준할매 건강TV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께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허준할매 건강TV가 어느새 11달 만에 30만 구독자가 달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가자! 100만 구독자로 최정원 한의학 박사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최주섭 소장님과 김윤노 국장님께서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시청자들께 매우 유익한 강의를 하고 계신데 각자 한번 자기 채널 소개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 되는 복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윤노라고 합니다. 저는 KBS에 33년간 근무했고요. 올 9월이면 정년퇴직을 하게 됩니다. 은퇴를 앞두고 우리 50, 60대의 공통적인 사항이라고 할 수 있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건강보험, 실업급여 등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가는 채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허준할매 건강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최주섭이라고 합니다. 신중년 마음연구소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우리가 마음이 중요하다, 행복은 마음먹기 달려있다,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놀랄 정도로 마음에 대해서 무지하고 무관심하고 또 투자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50대 이후에는 신체 건강 물론 중요하지만 못지않게 마음 건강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년기의 마음 건강을 주제로 해서 제가 특화된 그런 전문 채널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러분, 채널명은 신중년 마음연구소인데요. 한번 방문해 주셔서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주섭 소장님께서는 한국 예탁결제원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신 증권경제 전문가시잖아요.
네.
그런데 어떻게 해서 마음 건강에 관심을 갖게 되셨는지, 또 유튜브의 신중년 마음연구소라는 채널을 통해서 강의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마음 건강이라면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예, 제가 직장에서 은퇴를 할 당시에 남들보다 이 인생이막 준비를 비교적 잘했다 이렇게 자신을 했었는데요. 막상 퇴직을 하고 보니까 절대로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심리적으로 굉장히 이제 불안정한 그런 상태여서 처음으로 초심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서 마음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마음 공부에 전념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벌써 인생 이막을 시작한 지 한 6년 반 정도 이렇게 흘렀는데요. 그동안의 체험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 있게 한 가지 좀 권유를 드리면, 우리가 인생 후반전에서 물질적인 노후 준비도 물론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노후 준비, 즉 마음 건강에 대해서도 특별히 신경을 써야 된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마음 건강 하면은 여러 가지들이 있겠는데요. 좀 대표적인 예를 몇 가지만 들어보면, 일단 나는 누구이고 왜 사는가, 이런 어떤 자아관을 재정립하는 문제, 그리고 또 우리가 불안, 분노, 무기력, 또 우울증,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인생 이막에서 많이 이렇게 끌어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를 하고 또 어떻게 이걸 컨트롤하면서 우리가 평정심을 가지고서 인생 이막을 행복하게 살아가느냐, 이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렇죠.
또 나이 들면서 점점 과거와 미래 사이를 생각이 왔다 갔다 방황하면서 이제 힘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이러지 말고 지금 여기에서 충만된 삶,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의 문제, 그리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문제, 그리고 또 우리 인생 이막의 핵심적인 요소라고 한다면 공부하는 거, 일하는 거, 또 여가 활동을 하는 거, 이런 게 아마 인생살이의 핵심 요소일 겁니다.
이런 것들이 오전 인생하고는 완전히 다른 그런 원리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또 어떤 것을 어떻게 일을 하고 또 어떤 여가 활동을 해야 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지혜를 공유하는 것. 그리고 또 우리가 나이 들면서 중요한 삶의 목표가 이제 자아 실현이 되는데, 자아 실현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걸어갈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음 건강과 관련된 핵심 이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오욕 칠정, 즉 5가지의 욕심과 욕망과 7가지의 감정을 잘 다스려야 건강하다고 봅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이며 서로 유기적으로 영향을 주고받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유튜브 채널 신중년 마음연구소에 들어오셔서 구독하시고 마음의 근육도 한번 튼튼하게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김윤노 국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국장님은 KBS 경영관리국장으로 근무하면서 연금 등을 주제로 한 돈 되는 복지 채널을 시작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10개월 만에 구독자 10만 명을 돌파하셨습니다.
예.
자, 연금에 관심을 갖게 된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네. 요즘 같은 저금리, 저물가, 저성장 시대일수록 매달 규칙적으로 받는 연금이 가장 중요한 노후수단이 될 겁니다.
맞습니다.
참고로 제 아내는 전업주부인데요. 결혼하기 전에 물론 직장 생활을 하긴 했었습니다. 제가 국민연금을 공부하면서 제 아내의 연금을 재설계했습니다. 이미 가입을 하고 반납과 추후 납부를 통해서 또 계속 가입을 통해서 연금을 적지 않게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의외로 많은 국민들께서는 그런 국민연금의 좋은 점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십니다.
아하.
최 박사님 혹시 기초연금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저도 잘 모릅니다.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소득이 70% 이하인 분에게 매달 25만 원 또는 30만 원을 지급해 주는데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신청하지 않는 분이 대략 30만 명 정도나 됩니다.
와.
역시 기초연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잘 몰라서 그런 거고요. 제 채널에서는 기초연금을 제대로 받을 수 있는 방법, 또 국민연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 또 건강보험을 줄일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안내해드리고 문제를 같이 해결해주는 그런 채널입니다.
오.
기회가 되시면 한번 방문해 보십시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채널 시청자들께서도 몰라서 못 받고 계시던 숨겨진 연금이 상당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모두 찾아가셨으면 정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